창세기 사십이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오늘 말씀은 요셉이 형들을 가두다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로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형들을 만난 요셉의, 요셉은 형들을 시험하는 것, 형들을 시험하여 그 형들을 고민하고 과거를 돌아보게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첫째로 요셉의 형들은 형들을 요셉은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갑니다. 당시 애굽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곡물을 사기 위해서 여러 나라에서 주변 국가들이 애굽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틈에 아마도 그 애굽이 항상 조심했던 것은 어, 그 정탐꾼들이 들어와서 애굽의 사정을 알아보려고 하는 이제 그러한 것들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국가 보안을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일들이 종종 일어났기 때문에 이제 형들도 그러한 사람들 중에 한 부류로 그렇게 몰고 가고 있습니다. 형들을 보는 순간 요셉은 십삼 년 전에 자신이 꾸었던 꿈을 생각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꾼 꿈을 생각했다. 형들을 보면서 자신이 십삼 년 전에, 어, 십칠 년 전에, 아, 십삼 년 전에 꾸었던 꿈을 생각합니다. 그 자신들 앞에 엎드린 곡식단들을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는 곧바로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갑니다. 형들의 반응과 또 그들을 묶어둘 이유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십 절 말씀 보면 형들은 이에 대해서 항변합니다. 너무나도 어처구니없고 어이없는 말이기 때문에 아주 형들은 또 항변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단지 곡물을 구매하러 온 사람들에 불과하지 그렇게 당신 생각하는 것처럼 정탐꾼은 아니다라고 그렇게 항변을 합니다. 그러면서 형들은 아마도 답답했을 것입니다. 아니 갑자기 자기들이 이렇게까지 될 거는 생각을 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형제들 열 명이 다 왔는데 그 열 명이 다 한꺼번에 다 똑같이 이상하게도 다른 사람들은 어, 상관하지 않으면서 자기들만 딱 열 명을 묶어서 그렇게 정탐꾼이라 하니까 자기들도 답답할 노릇이었을 것입니다. 형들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이유 없는 일들을, 어, 이유 없는 답답한 문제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잠잠히 이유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아마 형들은 그 답답한 상황 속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셉은 형들에게 그러면 진실을 증명하라 말을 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계속해서 형들은 자신들의 상황을 이제 말을 합니다. 우리는 열두 가족인데, 열두 형제인데 그러면서 집안의 형제 관계도 이야기를 합니다. 막내는 집에 있고 하나는 없어졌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요셉이 그 말을 가지고 형들을 다그칩니다. 그 하나가 없어졌다, 그 말이 진실하지 못하다는 거죠. 형제가 집에 있다, 집에 한 사람이 또 있다는 것도 그 진실하지 못하다. 그러면서 아주 가정의 사정을 훤히 보는 것처럼 그렇게 요셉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만일 정탐꾼이 아니라면 십오 절 말씀 보니까요, 막내 아우를 데리고 와서 입증해봐라, 증명해봐라. 막내 동생의, 어, 동생의 존재를 믿을 수 없으니 그러면 너희들이 데려와서 입증을 하라라고 말합니다. 이 형들은 이 알 수 없는 요구에 당황하게 됩니다. 왜 꼭 그렇게 해야 되나? 어, 자기들이 왜 그렇게 해야 되나? 아마도 형들은 자기들끼리 그런 대화를 했을 것입니다. 왜 이 사람이 우리한테 그걸 자꾸 입증하라고 그러지? 그러면서 어, 그렇게 당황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요셉은 형들을 삼 일 동안 가둡니다. 십육 절 말씀에 증명하라, 증명하라 요구하면서 형들을 삼 일 동안 감옥에 가둡니다. 이 삼 일이라는 시간이 형들에게는 깊은 고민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참 우리가 뭘 잘못했나, 우리가 과거에 했던 일들이 일들 때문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곰곰이 자신들의 과거를 생각해 보았을 것입니다. 형들은 이유를 알 수 없는 애굽 총리의 요구에 당황하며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곰곰이 생각할 시간을 주는 것이죠. 형들은 곡물을 사러 왔다가 갑자기 정탐꾼을 몰리면서 삶의 위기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쉽게 알 수 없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영혼을 사모하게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나님을 찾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것이죠. 인생을 살면서 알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사람들은 영혼의 문제에 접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쉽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알 수 없는 일을 만났고 감당할 수 없는 지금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이때 요셉은 곰곰이 생각할 볼 수 있도록 형들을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데 오늘 전도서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모든 상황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해주시는데 거기서 답을 찾지 못하고 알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측량할 수 없게, 쉽게 측량할 수 없게 모든 상황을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하나님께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답입니다. 알고 만나는 것이 아니고 모르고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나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삶으로 매사에 그리고 모든 일에 매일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우리의 삶, 모든 상황에서 아름다운 결과를 주시는 우리의 생활을 우리가 한번 느껴보면서 이제 십이월의 마지막 이제 달의 첫 주간을 저와 여러분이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